자, 오랜만에 송정 씨름클럽, 자, 짱프로 씨름클럽, 자, 수요일 저녁 7시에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중학교, 자, 고등학교 동호인 모여서 운동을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초등부 1등 제조기 손수현, 김민성, 유망주 나타났습니다. 내리초 3학년. 왜 못생겼죠, 지금? <laughs> 자, 그의 라이벌 유수현 6학년 내리초 인사해주세요. 좋다. 유보현 맞죠? 유보현 3학년. 4학년. 아, 미안. 죄송합니다. 쏘리. 잘생긴 내리초 새로운 지도자 선생님. 열정이 넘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앞에 그 몸통을 보니까 딱 영우네요. 얼굴 안 봐도 영우인 거 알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설영우 아닙니다. 김영우입니다. 자, 맹장 <laughs> 1등 제조기 김재현 지도자 선생님 삽바 채워주고 있습니다. 옆에 친구의 이름 뭐죠?
박시온.
박시온. 몇 학년이에요?
6학년이요.
6학년. 친구는?
이예성이요.
6학년?
네.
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네.
예, 좀 밝게 자신있게 이렇게 해주면 안 되겠니?
네.
좀 카메라만 들이대면 약간 이래 되네. 내일은 1등 고등부 반여고등학교 3학년 윤지성. 조익수 선수. 조익수. 예, 20살 조익수. 아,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카메라 안 들이대려고요. 중등부 진공청소기에서 고등부 진공청소기로 바뀐 손영태 선수. 인사하셔야죠. 인사. 반갑습니다. 용인 라이프. 용인대생, 용인인, 부산을 배신한 나연이 이제 방학이라서 놀러왔습니다. 자, 오랜만에 온 사만다. 야, 더 이뻐졌습니다. 근데 이제 체력이 걱정이 됩니다. 오랜만에 하는 씨름이라서 안 다치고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파이팅! 응? 까불이 김지한. 카메라만 보면 좋다고 합니다. 자, 뚱띠 권대훈. 인사하세요. 목소리가 저 목소리가 아니었는데 <laughs> 목소리가 상당히 여자애졌네요. 우리의 한국인이지만 흑형 신곡중학교 2학년 이강민. 반갑습니다. 아, 내리초 별명 있어요 혹시? 별명은 나중에 만들어주기로. 아, 별명 못 찾겠네요 아직. 자, 다양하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는 쉬고, 몸이 안 좋아서 쉬고, 여러분들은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씨름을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한 명 안 했네요. 신옥중학교 사고뭉치 김태경 1학년. 카메라 좀 봐주세요. 인사하시고요. 안녕? 안녕? 반말하는데요?
자, 초등부 지도는 맹장 제조기 김채연 쌤한테 맡기시면 좋습니다. 80kg 최강자, 살 빼고 있는 다이어터 정유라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예, 인사하셔야죠. 항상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예의를 다 갖춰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최혜준 했나? 최혜준 아닌 것 같습니다. 반여고등학교 1학년 최혜준. 유망주입니다. 유망주. 조익수 지금 목이 안 좋은가 인상 쓰고 있습니다. 조익수. 막 더욱더 강력해지고 잘생겨진 전윤호 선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헤어스타일이 바뀌어갖고 사람이 좀 잘생겨 보입니다. 뭐.
요즘에 머리를 좀 기르려고요.
아, 그리고 요새 이제 고깃집을 오픈했는데 고깃집 그 뭐지 상호명과 주소는 제가 댓글창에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잠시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씨름 시작했습니다. 자, 윤지성 vs 김태경. 아, 김태경 선수의 배지기에 이은 밀어치기 기술로 한 판을 이겼습니다. 자, 윤지성, 최혜준. 윤지성 선수 표정이 달라졌는데요? 카메라 들어오니까. 선생님 경고 아닙니까? 경고. 저 지성이가 경고인 것 같은데. 살짝 먼저 움직인 것 같은데. 자, 자기 합리화 좋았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다. 자, 탔습니다. 잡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돌림배지기, 치기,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다음에 연결 기술이 없습니다. 밀어치기 다음에 연결 기술이 있으면 좋을 건데. 자, 저럴 때는 삿발을 세우고 또 밀어치기 태클 했는데, 오, 중심 살렸습니다. 태클 뒤집기. 아, 뒤집기가 안 됐네요. 다시 삿발 챙겼는데, 챙기면 좋겠는데. 선수 청삿바 손수현 선수 삿발을 챙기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자, 옆에는 조익수 선수가 자빠졌습니다. 자, 밀어치기. 많은 수식어가 붙어있는 정상훈 선수 대 김태경. 자, 삿바는 잘 챙겼지만 사람이 너무 멉니다. 허리 삿바는 잡고만 있습니다. 항상. 호미거리. 아, 재근이. 들배지게, 들배지게. 덧거리를 보여줄 거다. 왜 숙이고 있죠? 고개를 왜 숙이고 있죠? 제가 볼 때는 방금 뺨을 한 대 맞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럴 때는 손을 바깥으로 풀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태클도 좋고요. 근데 자꾸 숙이고 있죠? 다 할 것 같습니다. 고개 살리고, 고개 살리고. 밀어치기! 아, 밀어치기! 밀어치기 아깝습니다. 자, 손도 잡고 있는 손을 바꿔주면서, 자, 한 손 계속 잡고 있는 거는 안 좋습니다. 근데 카메라를 제가 제대로 못 잡았네요.
자, 혈전. 못 가마치기. 자, 내리초등학교 지도자 선생님 문찬혁 지도자 윤지성. <laughs> 반여고 윤지성. 자, 몸무게 차이 조금 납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고등부, 고등부, 고등부 잡치기. 고등부, 고등부 진공청소기.
안 하는 사람 뒤에 붙어 벽에.
잡치기, 다시 잡치기. 자, 조익수 대 예준이. 밭다리. 이야, 밭다리. 조익수 선수는 대치기를 이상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강매야 데리고 온다 애들. 다시 두 번째 밀치기 장기전. 자, 잡았습니다. 자, 윤지성 선수는 공격. 자, 문차혁 지도자의 실수를 받아쳐서 윤지성 1승. 눈 앞에 안 보여?
시력이 안 좋아요.
아큐브 one day로 가야 되는데. 어유 비행기, 어유 비행기. 강미 대 최현쌤.
야, 민성아 다음에 나랑 아니다.
자, 잡았습니다. 아, 숙이면 안 될 건데 저기서 숙였어. 용인대 대 부산의 자존심. 독일산 미녀. 자세 좋습니다. 다리. 자, 잘 잡습니다. 어휴! 문찬혁 지도자 대 지성이.
안 괜찮아요.
자, 둘이 몸무게 차이 좀 납니다. 자, 몸무게 차이가 나요. 저 윤호, 강미 대 어휴. 자, 조익수 대 예준이. 그 다음에 사만다 대 나인이. 지금 사만다 자세가 더 좋습니다. 내가 볼 때는. 밀치기. 자, 삿바 잡혔습니다. 안다리. 배지기, 배지기. 반갑습니다. 부산광역시 씨름협회 전무이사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네 번째 판. 들리면 거의 승산이 없습니다. 체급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잡치기, 배지기, 배지기. 자, 다리 잡았습니다. 아, 마무리 짓기를 바랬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뒷무릎. 자, 장기전은 자기가 좀 만들어가는 게 있어야 됩니다. 자, 다리 움직임도 좋고 한데 아직 상대방이 잘 끌려오지 않습니다. 상대방은 이제 힘이 좋은 대신 체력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치열한 공방이 이어지는 가운데 현태랑 유라. 지금 유라가 주가가 좋습니다. 요새 살도 잘 빼고 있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밀어치기! 밭다리! 오, 밭다리 하다 혼자 자빠졌네요. 아, 제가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넘어졌네요. 자빠졌네요. 조금 표현이 안 좋았습니다. 자, 기술 돌다가 혼자 넘어진 윤지성 선수. 자, 장기전 한판 하고 소리 지르는 문찬혁 지도자님. 자, 세 번째 판 나인대 사만다. 사만다 오른쪽 잘 보고 있습니다. 왼다리가 잘 따라당기면 조금 더 씨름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자세도 좋고 힘도 좋고 요새 막 운동하는 보람이 있네. 공격! 앞다리! 아이고 아깝습니다. 점프! 자, 밀려서 어깨 박으면 안 됩니다. 딱 오른다리 중심 받고 딴 거 하려 하지 말고 허리 살리고 엉덩이 살리고. 자, 뺐습니다. 적극적으로 공격했습니다. 문경새재 황장사님, 경남 부울경 최강자 황장사님 조금 늦게 오셨습니다. 일이 요새 늦게 맞춰서 밥은 먹었는가 걱정이 됩니다. 인사해 주셔야지. 반갑습니다. 현역 지도자. 그래서 운동의 중요성을 항상 느낍니다. 고등학생은 체력. 그 다음에 지도자는 노련미. 아직 근데 25, 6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싱싱해야 될 때입니다. 싱싱해야 될 때. 들배지기, 밀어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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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치기. 거의 모래에 묻혔습니다. 방금. 안 섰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당기고 뛰어 들어가지 말고 정확하게 다리 삿발을 못 당깁니다. 덧거리, 덧거리. 윤지성 선수가 끝나고 조익수 선수와 문찬혁 지도자. 오늘 씨름 많이 하면 내일 몸살 날 겁니다. 몸살 예약. 들배지기, 들배지기, 비장, 비장. 김지현, 정유라 선수 약간 기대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불러달랍니다. 시작 소리가 안 들렸대요. 자, 크게. 자, 서면 안 되죠. 같이 저렇게 서고 있으면 제가 가서 욕할 겁니다.
가슴을 내주고 방어를 했고, 자, 움직이면서 삿발을 잡아야 됩니다. 움직이면서 자, 오른쪽으로 끌고 오고 한 번 더 끌고 왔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끌고 오다 삿바 잡고 공격 잡혔습니다. 이제 자, 배지기 안 되죠. 안다리, 안다리. 삿바 챙겼습니다. 들배지기, 밀어치기, 들배지기, 덕거리를 대치겠습니다. 야, 이게 허리의 유연함이 엄청 좋았기 때문에 방금 뒤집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자, 도끼를 품은 이강민. 자, 그 다음 잘생겨진 전윤호. 들배지기, 밀어치기, 밭다리, 돌림배지기, 돌림배지기, 덕거리 안 잡았습니다. 삿바 챙기고 뒤집기는 하면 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누가 한 명 다쳤거든요. 근데 줄 게 없습니다. 선생님이랑 할 때는 줄 게 없습니다. 줄 게 없는데 다리 비행기를 돌렸습니다. 비행기를. 밀어치기. 영길아 선수 또 서서합니다. 밀어치기. 자, 김태경 선수 대 김찬쌤 시작했습니다. 삿바 챙기고, 자, 자세는 찬쌤 좀 좋습니다. 자, 억지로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때는 여유롭게 오른쪽 보고
끌고 다닌다. 형 기술 들어온다.
허리 삿바 조심하시고. 됐다. 아, 잘 살아나왔습니다. 이제 방어를 했으니까 잡아야 됩니다. 잡고 여유롭게. 밀면 안 됩니다. 밀면 안 됩니다. 밀면 안 됩니다. 상체 대결. 손수현과 손현태 선수. 자, 체급 차이도 많이 나고 키 차이도 많이 나는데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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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습니다. 살짝 부끄러울 것 같은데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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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있습니다. 사실 손현태 선수는 부끄러운 게 별로 없습니다. 배치기, 들배지기 양쪽 다 보고 있습니다. 잡치기, 밀어치기. 뒤에서 빗장 그만 쑤셔라 나왔습니다. 빗장 그만 쑤셔라. 삿바 챙겼습니다. 발목 안다리 빗장 또 빗장 쑤셨습니다. 빗장 빗장. 장기전. 문찬혁 쌤이 좋아하는 아이, 뒤집기. 자, 어깨 잘 잡았으면 이제 손목을 써서 상대방 중심을 무너뜨리는 게 첫 번째. 잡치기. 맞다리. 아, 맞다리. 맞다리. 자, 지성이 대 예준이 장기전 잘 풀었습니다. 자, 끌어당기면서 이제 좌우 이제 잡히기 전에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잡치기, 잡치기. 자, 잠시 지도를 한다고 다른 쪽으로 카메라를 돌렸었습니다.
자, 등사빠 잡았습니다. 안다리 앞무릎치기. 자, 표정은 안 찍겠습니다. 표정이 너무 리얼해서. 쌤 바지는? 바지 그 들어가서 빨아온다. 나연 선수는 왜 자꾸 손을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손.
자, 10초 남았다. 배지기 이은, 아이고, 배지기가 기대서 들어갔기 때문에 자, 역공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공격하랬잖아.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아, 자, 예준이 대 지성이 들배지기.
싫어. 한 번 더. 네. 빼고 빼고. 옛날에 들지 마라 방금 때.
들배지기.
기다려.
천천히 끌어당겨 끌고
준비라고 준비.
손 야금야금 한쪽만. 한 번 더 갔어야지. 잡으려 할 때, 잡으려 할 때 움직여야 돼. 이럴 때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계속 체력전으로 봐야 돼. 강민도 체력이 좋은 편 아니야. 전반전 23분짜리. 강민 그렇게 해봐. 억지로 한 번에 실험하면 안 돼. 강민아, 다리 잡아. 태클해갖고. 강민아, 끌어와서 잡아야지. 강민아, 머리로 밀어내고 삿발 잡고. 시작. 그리고 들어올 때 가슴 내고 밀어줘.
머리 들어. 머리 들어. 머리 들어.
자, 정수야, 누나 잡아. 올라와서 누나. 편집. 안 잡아. 자, 움직이. 바로 잡아. 준비 씨름. 그다음. 잠깐만 얘들아, 고등학생도. 자, 이거 저 여기 유라 정유라 동호인이 저 누나가 사왔으니까 박수 한번 치고 맛있게 먹읍시다. 감사합니다. 끝.
준비 시작.
됐어. 쭉 밀었다가 오른팔 밀었다가 어깨 신경 쓰지 말고 쭉 밀었다가 손 딱 당기고 당기고 바깥으로. 자, 오른팔 바깥으로. 준비.
아, 오른팔 안 당긴다.
방향만 딱 잡으면 돼. 준비. 시작.
아!
오른쪽 다리 따라가야 돼. 다리 서서.
네, 오른쪽 봐.
배지기. 배지기 해야 돼. 오른다리 들어주고 무릎 방향. 다리 잡고 안 당겨. 야, 잡치기. 날려버려 잡치기. 그래, 아이 고개 해야지 새끼야. 잡치기 하라. 배지기. 배지기 더 딱 당겨 붙여갖고. 들고 가면 안 돼. 너 허리 안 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현태야, 방향이 일로 가면 안 된다. 현태야, 일로 가면 안 된다. 항상 아니 고개를 들라. 형 들라 붙여야 돼. 형이 크잖아. 들라 하지 마. 들라 하지 마. 오른다리 중심 잡고 딱 방향 끌어왔다가 쭉 끌어왔다가 삿바 또 챙기고 어깨 받고 삿바 챙겨야지. 어깨 박았으면. 아이고 현태야, 박았으면 챙겨야지. 수현아, 방향 잘 맞춰야 돼. 다리 잘 따라가고.
예성이 나이스 씨름.
예준아, 누나 한번 잡아줘. 갑자기 너무 세졌다.
선생님, 저 저번 주 태경이랑 할 때보다 좀 나아졌습니까? 괜찮아졌어요?
근데 너무 기대서 버티고.
기대 맞죠? 그러니까 저번에 어젠가 그제 연습할 때도 저보고 계속 쓴다 했잖아요. 그거랑 오른쪽 보는 거랑 기대는 거 좀, 아, 왼쪽 보는 거랑 기대는 거 좀 앞으로 고쳐주세요.
현태 다리 왼다리 앞으로 들어야지. 무릎 앞으로 차면서 삿바 챙기고. 삿바 챙겨라 이 바보야. 어깨 올라가면 안 된다. 오른쪽 어깨가 자꾸. 삿바 좀 놔줘. 해라. 해라. 했으면 쉬어놓고 빨리. 앞다리 또 치고 연결해서 다리 따라 당기면서 서지 말라고 했는데 이 양반아. 양반이가 양반김? 그거 뭔데 때리는 거야? 다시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자리 잡고. 힘들어. 계속 해라 유라야. 안 돼도 좋으니까 해라. 잘했어. 준비.
계속 버텨, 버텨.
야, 지금 챙기면 안 되지 김민아. 경고. 준비. 시작. 야, 방금 뭐했는데 잡채기 주제는 혹시. 또 서서 다리 삭발 당겨서 가슴 틀어내야 돼. 낮추면서. 아, 그거 하지 마라 새끼야. 그거 뭐 자살을 할까 보네. 막 자살의 길로 가.
손 밑으로 새끼야. 머리를 새끼야 머리를 이렇게.
내가 볼 때는.
나 이게 진짜 손. 아 얘들아 나 손 마마 콩코야 빨리 씻어.
아, 현태 약점 캐치했네. 현태 밭단침은 저 언더테이커처럼 여기 덧거리! 덧거리! 아니 그거는 뭔데? 방금 그거 뭔데? 덧거리 아니다 그거. 도수야! 야! 도수야! 덧거리 다 풀어야 된다. 움직이면서 잡아, 움직이면서. 오른쪽 봐야 돼, 현태. 계속, 계속 오른쪽 봐. 다 펴 좋으니까 오른쪽 봐. 경고주로, 경고주로. 아, 지금 준비 6번 해. 자!
하지 마라. 선생님 하지 마라 했을 때 하지 마라. 큰 소리 내기.
방심하게 만드는 새끼.
손가락에 잡아.
어느 나라 출신이었노 방금? 인도 잡치기였어 저거. 하래가슴 잡치기.
그거 아니고 다 넘어뜨리고. 아니 기현아 아니 이게 너무 그런다.
저 형이 참 잘 놀아준다. 저런 형이 어딨나?
걸린다.
니 다음 주에 올 때 형 저 초코도 사온다. 잘 놀아준다 진짜. 도수야 잡았다. 뒤집기 찬스 아이가. 뭐고 뭐고 허리 좋아. 아 까비 아깝소. 가슴 가슴 손목에 잡고 허리 다 쏘고 허리 다 쏘고 중심 낮추고 딱.
다리가 많이 길어.
야, 너
아니 그렇게 기댔으니까 중심을 못 잡지. 맞나 아이가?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맞지? 씨름할 때 봐, 다들 중심 낮추고 하잖아.
이다음 다 나와.
하람이 오른쪽.
무슨 정말
도현이도. 도현이는 발 많이 기대면 안 돼. 준비.
자, 뒤로 줘.
시작. 50이냐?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아, 조금이야. 한 번 더 기대가 하면 안 돼. 방향을 맞춰가야 돼.
가까이 가까이 돌아야 돼. 멀리 돌면 안 되고 가까이.
방향 맞춰가야 돼. 방향 맞춰서 허리 펴고. 아이고 아깝다.
이걸 조금 빠르게.
먼저 공격하지. 왜 서노? 왜 서노? 서갖고 짤끼고 오른다리 안 디디끼가 뭐 오른다리 공중에 떠있노 거의 뭐 인생캐리가.
형아 가슴 양쪽 다
야, 내가 그 반칙을 해줄게.
가슴 구경하고. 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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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
수리 와서 수리. 서면 안 된다니까.
배지기 째주는데 밀어치기 하면 못 잡아. 배지기 하면 배지기 해야 돼. 상체를 세워서 안 넘어졌다. 사번 챙기고.
허리 잡아 끊어놔라.
뒤집어! 뒤집어! 아니, 한 번씩 나온다.
준비!
거의 한 개당 0.3개? 0.3개도 안 나올게. 0.9.
동호야 왼쪽이다 이미.
그게 확률이다.
용호 봐봐. 김영호 돌려줘라. 야, 이쪽으로 들끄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좀 밀리는데 이렇게 올려야지 내가 오른쪽 가진다니까. 이걸 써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시작! 밀면 안 돼. 허리 삭발은 뭐.
선생님, 태경이 등 좀 털어줘.
맞다. 배지기. 안 잡았다. 안 잡았어. 배지기.
쌈밥 푼다 밥밥.
배지기 하라고.
예성아, 수연이.